작업을 하다 보면은 normal이 뒤집혀 있는 것에서 문제 생기는 부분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럴 경우는 우선은 근데 normal을 확인할 때 부분은 제일 중요한 거는 edit mode가 object mode가 아니라 edit mode 된다는 거. 근데 edit mode로 해도 normal을 어떻게 확인하는 방법은 없어. 그래서 이때는 edit mode에서 체크하는 부분은 normal, 이 부분이 체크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까 전에 normal이 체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얘는 얘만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다시 object mode에서 edit mode로 가서 확인해 보면은 얘는 normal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고, 다시 object mode에서 이 모드를 하면은 얘도 normal이 정상적으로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근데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좀 더 잘 볼 수 있는 게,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는 지금도 옵션이 안 나왔는데 이거는 edit object mode에서 그랬던 거고, object mode로 가서 전체 보면은 face orientation 체크하면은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파란색은 정상인 거고 빨간색은 비정상. 비정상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아무튼 뒤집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나중에 normal 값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얘는 뒤가 정상이고 앞이 정상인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거, 단축키로 한번 설명하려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normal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뒤집어야 되는데, 그거 단축키는 Shift N이나 Alt N인데 Shift N 같은 경우는 눌러도 지금 변화가 없어. 이거는 똑같이 아까 object mode이기 때문이니까 다시 edit mode로 가서 edit mode에서 Shift N을 누르면은 Recalculate Normal 있는데 이걸 다시 클릭을 하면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Alt N을 누르면은 flip을 할 거냐고 체크가 되는데 뒤집는다고 뒤집으면 다시 정상적으로 되고, 이렇게 normal이 뒤집혀 있을 경우에는 edit mode에서 정상으로 extrude나 이런 걸 할 경우는 정상적으로 되지만은 얘가 뒤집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정상적으로 되지가 않아. 정상적으로 되네? 이런. 이거는 제가 좀 전에 그 축 자체를 아예 바꿔서 지금 했던 거고, 기본적으로 하는 extrude에서는 먹지는 않습니다.